10, 9, 8, 7, 6, 5, 4, 3, 2, 1.
이리신광교회 유니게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샬롬!
유아부 친구들도 안녕!
유아 유치부 친구들, 유치부 친구들 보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인사해 볼게요. 배꼽선, 다 같이
배꼽선. 안녕하세요.
오늘도 예쁘고 멋지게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온 우리 유니게 친구들 모두 환영해요.
예배드리는 사진을 찰칵 찰칵 찍어서 보내주시면
다음 주 예배 영상에 올라갑니다. 우리 유니게 친구들 이제 전도사님하고 함께 믿습니다 고백할 거예요. 반짝반짝. 응? 응? 믿습니다 손이 어디 갔지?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하고 함께 믿습니다 손 한번 불러볼까요? 좋아요. 하나, 둘, 셋. 믿습니다 손 나와라. 야! 우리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우리의 신앙을 한번 고백해 볼게요. 나는 나를
나는 나를 만드신
만드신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나는 나를
나는 나를
구원하신
구원하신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나는 나와
나는 나와
함께 하시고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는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성령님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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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들 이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고개를 까딱까딱 한번 찬양해 볼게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노래로 뱅글뱅글 두 팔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빅토리 빅토리 어드벤처 하나님의 강한 군사 충성. 하나님의 전신갑주 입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탄이 올라서 도망가요. 우리가 승리했어요. Victory victory adventure 하나님의 강한 군사 충성. Victory victory adventure 하나님의 강한 군사 충성. 하나님의 전신갑주 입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탄이 올라서 도망가요. 우리가 승리했어요. Victory victory adventure 하나님의 강한 군사 충성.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계시나요? 감사해요. 온 마음 모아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노래할래요. 하나님 행복계시나요? 사랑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거룩한 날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천국의 열쇠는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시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항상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입니다. 말씀을 펼쳐요.
말씀을 펼쳐요.
따라해보세요. 일곱 번째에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여호수아 6장 16절 말씀 다 같이 아멘.
여호수아 6장 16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꿀송이보다 달아요.
꿀송이보다 달아요.
말씀을 덮고
말씀을 덮고
마음에 담고
마음에 담고 가방을 메고.
가방을 메고 우리 친구들 말씀 여행 떠날 준비가 됐나요?
네.
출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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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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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챙기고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여기는 어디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도착한 가나안 땅이에요. 그곳에는 높고 튼튼한 여리고성이 있었어요. 얼마나 높은 성벽인지 아무도 올라갈 수 없었고 얼마나 튼튼한지 절대 무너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튼튼한 성벽 안에 살고 있는 여리고 사람들이 벌벌 떨고 있었어요.
헉,
왜 그러는 걸까요?
그 소식 들었어요?
무슨 소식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곳 여리고로 쳐들어온대요.
네? 정말 걱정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돕는 하나님은 정말 엄청난 분이시래요.
아이고, 정말 큰일이네요.
여리고성 사람들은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리고성 앞에 도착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대장이 있었어요. 바로 여호수아였어요. 여호수아 대장은 씩씩하고 담대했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대장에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야, 너희는 성벽을 돌아라. 그러면 성벽이 무너져 내릴 것이다. 하루에 한 바퀴씩 아무 소리 없이 돌아라. 그리고 일곱째 날이 되면 일곱 바퀴를 돌아라.
네, 하나님. 네, 하나님.
저 성벽들 어떻게 뚫고 들어가지요?
여리고성은 정말 튼튼했어요.
글쎄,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여리고성은 정말 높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걱정이 많았어요. 그때였어요. 이스라엘 지도자 여호수아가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언제나 옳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제서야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억했어요.
네, 네, 하나님. 네, 네, 하나님.
여리고성을 돌기 위해 제일 먼저 이스라엘 군인들이 걸어갔어요. 그 뒤를 나팔을 든 제사장들이 걸어갔어요. 그 뒤에는 하나님의 궤를 맨 제사장들이 어깨에 궤를 메고 조심조심 걸어갔어요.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군인들이 걸어갔어요. 이렇게 이스라엘 군인들, 나팔을 든 제사장, 하나님의 궤를 든 제사장, 이스라엘 군인들 순서로 준비되어 있었어요. 드디어 첫째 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리고성을 한 바퀴 돌았어요. 둘째 날에도 여리고성을 한 바퀴 돌았어요. 셋째 날에도 한 바퀴 돌았어요. 넷째 날에도 한 번, 다섯째 날도 한 번, 여섯째 날도 한 번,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바퀴 도는지 세어보세요. 그래요. 일곱째 날에는 7바퀴를 돌았어요. 여리고성을 다 돌았을 때 여호수아가 외쳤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여, 하나님께서 이 여리고 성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여, 외치세요!
그러자 나팔을 든 제사장들이 나팔을 힘껏 불었어요. 나팔 소리가 들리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성을 힘껏 외쳤어요. 그러자 성벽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벽이 와르르 무너졌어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기게 하셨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 안으로 들어가 여리고성을 차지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높고 튼튼한 여리고성이 우르르 쾅쾅 무너졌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죠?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루에 한 바퀴씩 6일, 그리고 일곱째 날은 7바퀴를 돌고 큰 소리로 외쳤어요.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이게 더 좋겠어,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고 크시대요. 이건 내가 못하겠는데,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힘은 우리보다 크고 강하시대요.
하나님과 함께라면 우리도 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꼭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생각은 높고 놀라워요. 하나님의 힘은 강하고 놀라워요. 우리 친구들 꼭꼭 기억하기 위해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은
높고 놀라워요.
높고 놀라워요.
하나님의 힘은
하나님의 힘은
강하고 놀라워요.
강하고 놀라워요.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말 놀랐을 것 같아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직접 경험했으니까요. 여리고까지 소문난 하나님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믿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나는 도저히 못하겠어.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포기하지 않게 해주세요. 크고 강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며 믿음으로 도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지금 우리는 코로나19가 여리고성 같아요. 그래서 너무 무섭고 조심스러워요. 하나님, 우리가 너무 움츠러들지 않게 해주세요. 서로의 안전을 지켜주지만 마음은 멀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이웃을 더욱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힘들고 아픈 사람들을 위로해 주시고 돌봐주세요. 안전한 세상, 함께하는 세상이 속히 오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나님께 준비한 예물 드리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주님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과 생각과 뜻을 모아 하나님께 예물 드렸어요. 하나님, 이 예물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한 우리 아이들이 용기 있게 말씀 따라 살아가는 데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한 번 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아멘.
우리의 예배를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받아주시는 하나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쁘고 멋지게 예배드린 우리 유니게 친구들 모두에게 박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